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JM WORKOUT 여러분, 자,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여러분들을 위한 질적 수준이 높은 웨이트 교육 영상입니다. 자, 앞어깨 전면 삼각근 목표 근육 사용 기술 심화 교육 영상인데요. 1번 영상부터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의 것을 만들어 오신 분들, 이해와 습득과 습관을 위한 과정들을 반복해 오신 분들에게 적용이 될 수 있는 영상입니다. 자, 동작 자세, 자, 모양을 알려주면서 느낌만 이야기하는 그런 수준을 PT로 알고 지도를 받았다가 몇백만 원 날리고 실망만 크셨었죠. 자, 동작 자세를 알려주는 수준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 트레이너들의 수준입니다. 자, 그런 수준이 아니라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야 된다는 소수만이 알아볼 수 있고 소수만이 배울 수 있는 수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앞에 있는 저는요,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만들어주는 수준의 PT를 20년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저희 스튜디오에서 저에게 레슨을 받고 계시고요. 그만큼 신뢰해도 되는 내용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앞에 영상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앞어깨 근육을 사용하고 다른 근육을 제어하고 프론트 레이즈, 그 다음에 덤벨 프레스, 자, 앞어깨를 사용하는 건 당연한데 앞어깨의 중앙에서 아래쪽 섬유 또는 앞어깨의 중앙에서 위쪽 섬유를 근상차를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은 이미 이해와 습득과 습관화 과정을 이제 마쳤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겠죠. 자, 이 영상에서는 이전 영상에서 이미 이야기했듯이 앞어깨를 사용하되 앞어깨의 바깥쪽, 옆어깨의 앞쪽, 즉 앞어깨와 옆어깨가 만나는 경계, 우리가 발달 근육을 시키다 보면 옆어깨가 발달되고 움푹 들어갔다가 앞어깨가 발달되고 이렇게 W자로 발달되는 게 있는데 라운드 형태로 발달이 돼야 돼요. 자, 앞어깨가 발달됐고 옆어깨가 발달됐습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움푹 들어가죠. 자, 그게 아니고 앞어깨의 바깥쪽과 옆어깨의 앞쪽을 발달시켜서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이제 발달을 시켜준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은 여러분들이 옆어깨 목표 근육 사용 기술, 가슴 근육, 광배근 목표 근육 사용 기술 영상들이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옆어깨 근육, 측면 어깨 목표 근육 사용 기술을 여러분 것으로 만드신 분들이 앞어깨 목표 근육 사용 기술 심화교육 이 영상을 통해서 또 앞어깨도 사용하는 것을 여러분 걸로 만든 분이 적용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앞어깨 근육만 써서 프론트 레이즈. 자, 앞어깨만 쓰되 손 모양 살짝 바꿉니다. 자, 앞어깨만 써서 합니다. 앞어깨. 자, 앞어깨만 써서 프론트 레이즈 하고 있습니다. 자, 앞어깨만 써서 프론트 레이즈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앞어깨를 써서 프론트 레이즈 할 때 팔을 조금씩만 밖으로 벌려보겠습니다. 자, 앞어깨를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요 정도에서 조금씩 더 벌어져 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약간 우리 옆어깨 목표 근육 사용 기술이 있었죠. 옆어깨를 살짝 쓰려고 합니다. 근데 옆어깨를 너무 많이 써서 앞어깨가 풀려버리면 안 돼요. 자, 뭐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옆어깨 뒤쪽과 옆어깨 앞쪽과 앞어깨 뒤쪽을 동시에 쓰기 위해서는 앞어깨는 여러분들이 쓸 줄 알아요. 지금 이제 이 전면삼각근 목표 근육 사용기술 심화 영상을, 심화 교육 이 영상을 순차적으로 보셨다면, 근데 옆어깨 목표 근육 사용기술 심화 교육 영상도 또 여러분 거를 만들어야지 옆어깨만 쓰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옆어깨와 앞어깨를 동시에 쓰게 만들어 드리려면 여러분이 옆어깨만 써서 앞어깨랑 승모근 안 쓰고 옆어깨만 쓸 수 있어야 되고 앞어깨만 또 쓰고 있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전면삼각근에서 프론트 레이즈를 전면삼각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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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면삼각근인데 약간 옆어깨 같이, 전면삼각근인데 약간 옆어깨, 앞어깨와 옆어깨를 같이 쓸 수 있는 구간이 있어요. 자, 내가 앞어깨만 쓸 수 있어야 되고 옆어깨만 쓸 수 있어야지 같이 쓰는 데가 어딘지를 압니다. 왜냐? 이거는 여기서 하세요, 여기서 하세요, 여기서 하세요 모양이 아니라니까요. 동작 자세로 운동을 배우는 게 아니라니까요. 동작 자세는 모양새잖아요. 그런 허접한 수준은 있고, 자, 전면삼각근 목표 근육 사용기술 이전 영상까지 여러분 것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앞어깨를 계속 쓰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측면삼각근 목표 근육 사용기술 영상도 여러분이 보셨기 때문에 옆어깨도 쓰실 겁니다. 옆어깨, 앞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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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어깨. 앞어깨만 쓰다가 이제 옆어깨 살짝 같이 써보자. 자, 이거 너무 옆어깨만 썼다. 자, 앞어깨 같이, 옆어깨, 앞어깨랑 옆어깨 같이. 앞어깨랑 옆어깨를 동시에 같은 수준으로 쓰는데요. 그러면 앞어깨 중에 안쪽은 좀 사라지고 앞어깨 바깥쪽, 옆어깨 중에 뒤쪽은 사라지고 옆어깨 중에서 약간 앞쪽 많이 쓰이는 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바벨을 가지고 하는 프론트 레이즈를 하면, 자, 제가 그냥 근육을 써서 해볼게요. 자, 전면 삼각근만 사용해서 프론트 레이즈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면 삼각근을 써서 프론트 레이즈 하고 있어요. 근데 조금만 넓게 잡아서 저는 이렇게 해주면, 자, 이거를 약간 이렇게 해주면 옆어깨 씁니다. 자, 그러면 뭐냐? 자, 여러분이, 자, 전면 삼각근만 써서 해요. 자, 옆어깨 같이 써서 할게요. 또는 옆어깨만 많이 써서 할게요. 자, 같은 데를 잡고 있어도 불편하지만 앞어깨만 쓰고 옆어깨 앞어깨 같이 쓰고 옆어깨만 쓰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넓이가 바뀌어야지 좀 편해지는 게 있습니다. 이 편해진다는 것을 아는 것 자체가 자기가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한다는 거예요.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지 못하면 불편한 것도 없습니다. 그냥 모양만 하고 있으니까. 여러 근육을 써도 모양만. 어느 근육을 쓰고 어느 근육을 풀어놨을 때 되게 불편해지는 게 있습니다. 자, 그거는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분들에게 적용이 되겠죠. 자, 여러분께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겁니다. 자, 전면 삼각근을 이용해서 레이즈와 프레스를 할 수 있게 됐고, 전면 삼각근의 아래쪽과 위쪽 섬유를 따로 써서 상처를 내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께 알려드렸어요, 이전 영상에. 그리고 옆어깨 근육, 목표 근육 사용 기술에서 옆어깨만 사용하면서 옆어깨의 아래쪽 위쪽 섬유를 상처내는 것까지 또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번 영상에서 두 가지가 합쳐지는 거예요. 퓨전. 두 가지가 섞이는 겁니다. 앞어깨만 사용하되 또 옆어깨도 같이 써서 앞어깨 바깥쪽과 옆어깨 앞쪽을 같이 써서 레이즈를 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운동 프로그램을 짜느냐? 전면 삼각근과 옆어깨 운동을 따로따로 분리시키는 게 아니고 앞어깨와 옆어깨 운동을 같이 섞어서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앞어깨 프론트 레이즈하고 옆어깨 레터럴 레이즈하고 그 다음에 후반부에 가서 같이 상처를 내는 거죠. 겹쳐지는 부분을 마지막에 종목으로 넣어서 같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앞어깨 끝내고 앞어깨 한 세트, 옆어깨 한 세트, 앞에 옆에 이렇게 가다가 상처 내고 상처 내고 상처 내고 상처 내고 하고 마지막에 같이 쓰는 걸로 같이 쓰는 걸로 한 종목을 넣어서 상처를 동시에 내는 거죠. 겹쳐지는 부분을 앞어깨 옆에, 앞어깨 옆에, 앞어깨 옆에, 마지막 종목은 앞에 뒤쪽, 옆에 앞쪽, 여기만 상처를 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라운드 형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앞어깨 근육을 기능적으로 지속적으로 쓰되 아래쪽과 위쪽을 나눠서 쓸 수 있어야 돼. 프론트 레이즈와 프레스 계열. 그리고 옆어깨만 사용해야 돼. 그러면서 아래쪽, 위쪽을 따로 분리시켜서 상처를 내서 성장을 시킬 수 있게 돼야 돼. 그런 분들에게 이 영상이 적용이 됩니다. 앞어깨를 쓰고 있대 옆어깨를 같이 써서 앞어깨의 바깥쪽과 옆어깨 앞쪽 섬유만 딱 쓰는 구간에서 걔를 컨트롤해서 근상처를 발생시켜주면 된다는 거죠. 그런데 걔네가 겹쳐지는 데에서 아래쪽 라운드이기 때문에 위쪽 옆어깨나 앞어깨 위쪽이 아니고 옆어깨 앞어깨 아래쪽이죠. 그러면 어느 구간이겠어요? 요 구간이죠. 어? 요 구간이 아닐 거 아니야. 그쵸? 요 구간이나 요 구간이 아니고 어디예요? 요 구간이죠. 자, 이거와 여기 차이가 뭔지는 아시죠, 여러분? 이미 영상들을 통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들었으니까. 자, 앞어깨와 옆어깨가 겹쳐지는 만나는 그 근육만을 쓰되 라운드 형태를 위해서 아래쪽 섬유에 상처가 나야 되니까 아래쪽 섬유와 중앙치를 가장 많이 써서 그 구간에서 레이즈를 앞어깨 바깥쪽과 옆어깨 앞쪽을 써서 근상처를 발생시켜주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야지만 정말 다양한 기술과 운동을 통해서 내 몸을 마음대로 만들어갈 수 있는데, 동작 자세 그냥 모양 따라하면서 느낌 오면 잘하는 줄 알고 엉뚱한 근육을 하고 있는데 자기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계속 하고 있는 그런 답답한 수준을 지도하고 있는 트레이너들. 요즘 대한민국 트레이너들은 동작 자세 자기가 보여줘요. 따라하라고 그래요. 그럼 여러분은 엉뚱한 대로 따라하겠죠. 그리고 여러분은 엉뚱한 대로 따라하면서 몇백만 원 냅니다. 그러면 얘들은 자기가 퍼스널 트레이너라 생각하는 거야. 어? 또 여러분은 몸들이 좋으니까 야, 실력들 있겠지. 돈 내고 엉뚱한 근육으로 모양만 따라하다가 끝나는 겁니다. 안타깝죠. 하지만 어떤 높은 수준을 못 알아보는 분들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어떤 분야든 실제 전문가는 극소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뭐 유명한 관장이나 유명한 선수나 유명한 트레이너들 다 자기가 보여주고 이런 느낌을 하라고 합니다. 자기가 하고 자기가 보여주면서 자기 느낌을 이야기합니다. 그게 무슨 지도입니까? 여러분이 여러분 근육을 사용하고 실제로 다른 근육을 통제하고 제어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보여주고 이런 느낌으로 해요. 모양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건 PT가 아니죠. 자, 여러분들 크게 실망하셨죠? 그런 수준의 몇백만 원 돈을 내고 실제 세미나를 받으러 갔어도 지가 보여주고 따라하라고 하는 그런 수준에 실망하셨을 겁니다. 자, 목표 근육 사용 기술. 여러분들 영상 순차적으로 여러분 것으로 만들기 위한 이해와 습득, 습관을 위한 과정을 반복을 했을 때 여러분들은 여러분 근육을 사용하게 되고 제어하게 되면서 인식의 수준이 높아지면서 수준 낮은 트레이너들이 어떤 존재들인지를 알게 될 거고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런 수준에 갇혀 있는지도 보시게 될 겁니다. 자, 네이버의 JM WORKOUT 공식 카페가 있습니다. 유튜브 지금 업로드된 다양한 영상들이 게시판별로 카테고리별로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영상들이 올라와 있는지 순차적으로 또 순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유튜브 재생 목록보다 네이버에 있는 JM WORKOUT 공식 카페 게시판 등을 통해서 이제 업로드된 순서들을 한번 보시면 오히려 이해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유튜브 재생 목록으로 보시는 게 편하시면 그렇게 시청을 하셔도 되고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활기찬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JM WORKOUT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